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꿀맛 같은 주말이 지나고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월요병에 힘드시겠지만 매주 월요일 찾아오는 뉴스왓쎄오를 시청하시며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스왓쎄오.
あの秘密の隠れ家でのことをね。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출시되었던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이 출시 첫날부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국내 버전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업그레이드를 지원하지 않아 플레이스테이션 포 및 하위호환으로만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었던 라이자의 아틀리에 어둠의 여왕과 비밀의 은신처의 속편으로 국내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었던 이번 작품은 지난 도쿄게임쇼 이천이십에서 향상된 프레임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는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만 발매되었으며 일본을 비롯한 대만과 홍콩 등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지원하는 게 알려지면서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공식 유통사인 디지털터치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플레이스테이션 포, 닌텐도 스위치, 피씨 기종 출시를 준비 중이었으며 중도에 발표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판은 한국 발매 계획이 없었고 계약도 되어 있지 않다. 많은 유저분들의 의견을 확인하여 코에이 테크모 게임즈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업그레이드 대응 지원을 협의해 보았으나 발매 및 계약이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지원은 불가능하다라며 안내가 늦어진 점에 대하여 깊이 사과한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제가 뉴스왓쎄오의 개인적인 의견을 많이 덧붙이지는 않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디지털 터치가 그동안 어떤 생각으로 게임을 유통해 왔는지는 당사가 아니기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작은 국내 콘솔 시장을 위해 나름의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걸 알고 있기에 이번 소식은 화도 나지만 한편으로는 슬프기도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들에게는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업그레이드 유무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발매일에 공지를 하다니요. 계약이 되어 있지 않은 문제라고는 하지만 그동안 쌓아온 유저들과의 신뢰를 위해서라도 지금이라도 그 계약을 진행해 줄 수는 없는 건지 저도 한 명의 콘솔 유저로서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국내 콘솔 시장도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커지고 있고 앞으로 계속 게임 유통을 할 텐데 계약 문제 때문에 전 세계에서 국내 유저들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업그레이드 혜택을 받지 못한다니 이로 인해 느끼게 될 국내 유저들의 소외감을 한 번 더 헤아려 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부디 한 번 더 재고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일어날 거야.
ずらす만큼.
皆さんこんにちは。ケーオーフィフティーンのプロデューサー、小田泰之です。
皆さんこんにち は。
에스엔케이가 대전 격투 게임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 개발 소식과 함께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ケーオーエフフィフティーン のクリエイティブディ レクターの小倉英介です。
えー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는 첫 작품인 구십사 이후 에스엔케이를 대표하는 격투게임 아이피로 자리잡았으며 아케이드를 비롯해 가정용 콘솔 및 피씨로도 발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의 주인공은 전작에도 등장했던 슈네이로, 오구라 에이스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전작에서 주인공인 듯 아닌 듯 미묘한 포지션의 신캐릭터로 등장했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주인공다운 포지션으로 등장하며 새로운 기술도 추가되고 멋스러운 부분도 더욱 세련되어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昨 年じゅよんではですね、えー、主人公のよう な、 またそうでないような、まあ、ちょっと微妙なポジションの新キャラクタ ーとして登場したわけですけれども、もう今回は はっきりと、えー、主人公 という位置づけで登場することになります。の方は、えー、心 機一転といいますか、さらに オリエンタルな衣装をあしらったような、えー、ベニマルらしいデザインに仕上が っていると思いますので、まあ、こちらの方 も、えー、ま た映像 が発表されるとき に楽しみに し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
이 밖에 시리즈의 대표 캐릭터인 쿄를 비롯해 베니마루의 캐릭터 일러스트도 공개되었으며 새로운 캐릭터와 팀 편성 시스템의 변화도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으며 내년 일월 칠일 공식 발표 및 정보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영화 메탈기어 솔리드의 주인공 솔리드 스네이크 역에 배우 오스카 아이작이 캐스팅됩니다. 해외 영화 전문 매체 데드라인에 따르면 오스카 아이작이 솔리드 스네이크 역을 맡게 되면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프로젝트가 큰 탄력을 얻게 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는데요. 오스카 아이작은 스타워즈 시퀄 삼 부작과 엑스맨 아포칼립스 등을 비롯해 내년 개봉 예정인 듄에도 캐스팅되며 헐리우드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배우입니다. 소니픽처스에서 제작 중인 영화 메탈기어 솔리드는 아비 아라드가 프로듀서를, 콩 스컬 아일랜드의 조던 복틀 로버츠가 감독을 맡았으며 원작자인 코지마 히데오도 영화 제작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현재 오스카 아이작의 바쁜 일정을 감안할 때 구체적인 제작 시작 일정은 확실치 않다고 전했습니다.
Without fail, the final moment comes when you least expect it.
엔픽셀이 자사의 신작 크로노 오디세이의 공식 트레일러와 함께 공식 페이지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개발에 착수하여 프로젝트 S로 알려져 있던 게임으로 특수조직 이드리긴의 일원들이 열두 명의 신에게 대항해 거대한 전쟁을 벌이는 이야기를 담은 에픽 판타지 엠엠오알피지입니다.
Of all they possess. Perhaps just a misfortune, but a belief that life will always deliver a
새로운 직업 시스템, 시공간을 초월하는 다양한 월드, 공간을 넘나드는 랜덤 던전, 대규모 알브이알 콘텐츠, 높은 전략성과 탁월한 조작감의 전투 액션이 특징으로 디케이 온라인, 세븐나이츠에 참여했던 배봉건 대표가 개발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갓 오브 워, 스타크래프트, 오버워치 등으로 유명한 글로벌 게임 음악 작곡가 크리스 벨라스코가 사운드 트랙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테스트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피씨와 모바일, 콘솔 등 플랫폼별로 그래픽, 이용자 환경 및 이용자 경험을 최적화하여 선보일 예정입니다.
지난 삼 일 에스아이이가 플레이스테이션 파트너 어워드 이천이십 재팬 아시아를 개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 소개된 이후 지난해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행사로 기존 플레이스테이션 어워드에서 올해는 플레이스테이션 파트너 어워드로 변경되었으며, 플레이스테이션 플랫폼으로 발매된 타이틀 중 한 해 동안 많은 호응을 받은 작품을 선정하여 수상하고 있습니다. 에스아이이 짐 라이언 씨이오는 올해는 정말 힘든 해지만 파트너와 팬 여러분 덕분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발매할 수 있었다라며 일본과 아시아의 훌륭하고 크리에이티브한 파트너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고 전했습니다. 올 한 해 창작자들의 창작활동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 진행된 이번 어워드에서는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일본 및 아시아에서 개발된 타이틀 중 총 매출 상위 이십 위에 오른 게임들을 세 가지 부문으로 나누어 선정하며 각 개발사들의 수상 소감도 함께 전했습니다. 파트너 어워드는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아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낸 타이틀로 기동전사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 투, 검은 사막, 인왕 투, 바이오하자드 알이쓰리, 파이널 판타지 십사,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이 선정되었습니다. 스페셜 어워드는 아시아 이외의 지역에서 개발한 타이틀 중 일본 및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한 타이틀로 에이펙스 레전드를, 일본 및 아시아 지역에서 에스아이이 월드와이드 스튜디오와 함께 개발한 타이틀 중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한 타이틀로 데스 스트랜딩을 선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드 어워드는 전 세계적으로 높은 매출을 기록한 타이틀로 이풋볼 페스 이천이십, 드래곤볼 제트 카카로트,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가 수상했습니다. 전체 영상은 플레이스테이션 재팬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어 자막과 함께 시청 가능합니다. 마리오 시리즈를 테마로 한 슈퍼 닌텐도 월드 테마파크가 내년 이월 일본 오사카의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 개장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은 지난 이십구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We Are Mario라는 표어와 함께 슈퍼 닌텐도 월드의 내년 이월 사 일 개장을 알렸으며 공식 영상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슈퍼 닌텐도 월드는 세계적인 닌텐도의 캐릭터와 게임 세계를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 및 최첨단 기술로 재현한 대규모 테마파크로 버섯 왕국과 쿠파성 등 다양한 마리오의 세계를 현실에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또한 마리오 카트의 코스를 카트 형태의 어트랙션과 projection mapping, 스크린 프로젝션 영상 등을 통해 체험할 수 있는 마리오 카트 쿠파의 도전장, 요시에 탑승해 버섯 왕국을 구경하며 신비한 알 세 개를 모으는 것이 목표인 요시의 모험, 파워업 밴드와 함께 지역 곳곳에 있는 적들을 물리치고 세 개의 열쇠를 획득해 쿠파 주니어와 보스 배틀을 즐길 수 있는 파워업 밴드 키 챌린지 등 다양한 즐길거리도 소개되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와 닌텐도가 협업한 슈퍼 닌텐도 월드는 지난 이천십칠 년 착공을 시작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전후로 개장할 계획이었지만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일정이 미뤄진 끝에 내년 이월 사일 개장을 확정지었으며 올해 유월부터 영업을 재개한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은 코로나십구 감염 확대 예방 지침에 의해 철저한 위생 강화 대책 후 파크를 운영 중이라 밝혔습니다. 어드벤처 게임 콜 오브 더 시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엑스박스 원 및 시리즈 X로 십이월 팔일 발매됩니다.
I've traveled so very far to find you. How strange that your trail ends here.
천구백삼십사 년 남태평양의 먼 끝을 배경으로 주인공 노라가 사라진 남편과 조사대의 흔적을 쫓아 미지의 섬에 도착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Very island of my dreams.
환상적인 풍경과 잃어버린 유적, 그리고 신비함과 수수께끼가 가득한 열대섬을 탐험하게 되며 풍부한 감정, 서스펜스, 초현실적인 이야기로 스토리 중심의 모험을 경험하게 됩니다.
I was withering away. But here, on this extraordinary isle, I dare say I've found my strength again.
차세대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스마트 딜리버리를 지원하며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I'm scared of what it means. I feel the call of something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 것입니다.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자막 및 음성 한국어화되어 십이월 십일 드디어 발매됩니다.
선택이라곤 없는 것 같지 않아? 산채로 타졌다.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위쳐 시리즈를 제작한 씨디 프로젝트 레드의 최신작으로 권력과 화려함, 그리고 신체 개조에 사로잡힌 거대 도시 나이트시티에서 펼쳐지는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때는 이천칠십칠 년. 핵 갈등으로 인해 경제 위기는 절정 시티 거리에선 공사비한 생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갱단원, 경리원, 매춘부, 귀신부, 정치입니다.
플레이어는 불멸의 열쇠를 뒤쫓는 무법자 V가 되어 사이버 무기와 다양한 능력 및 플레이 스타일을 커스터마이징하게 되며 내가 선택하는 대로 스토리와 주변 세상이 형성되는 광대한 도시를 탐험하게 됩니다.
반사 신경에 꿈의 경험치를 얻으면 새로운 능력과 특전을 들고 사건의 양상을 바꿀 것입니다. 나이트시티라고 해서 생사가 걸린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발매일인 십 일 언어팩 형태의 무료 디엘씨를 통해 한국어 음성이 추가될 예정이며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피씨로 발매됩니다.
스타일과 외모, 탈 것, 취미는 물론이고 누가 여러분의 편이 될지도 중요합니다.
콘솔 버전은 추후 발매되는 차세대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더러운 돈을 어떻게 쓸지도 선택해야 합니다.
가격은 육만 육천 원입니다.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 삼국지 십사 위드 파워업 키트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십이월 십일 발매됩니다. 삼십오 년 동안 이어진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의 결정판 삼국지 시리즈 최신작으로 광대한 중국 대륙을 세세한 토지의 집합체로 표현하여 기존 시리즈에는 없었던 심도 있는 전략성이 특징입니다. 이번 파워업 키트는 주마다 지역 이점이나 유라시아 외국 여러 나라와의 교역 등 한 장의 맵이 더욱 진화되어 다방면에 걸친 폭넓은 전략이 전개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되며 기존 삼국지 십사를 소유한 유저라면 파워업 키트만 구매 가능합니다. 가격은 삼국지 십사 위드 파워업 키트가 칠만 오천팔백 원, 파워업 키트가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액션 퍼즐 게임 뿌요뿌요 테트리스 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십이월 십일 발매됩니다.
ぷよぷよ二大ア クションパズルゲームの頂上決戦。
뿌요뿌요와 테트리스, 인지도 높은 양대 액션 퍼즐의 정상 결전으로 캐릭터, 스토리 등의 신요소를 수록했으며 초보자도 안심할 수 있는 레슨 모드와 온라인으로 최대 네 명이 협력하거나 대전할 수 있는 등 꿈의 콜라보레이션이 이루어진 타이틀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시리즈 X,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やチームの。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 연말은 코로나 때문에 예년과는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쉽고 슬프게 다가오네요. 이럴 때일수록 개인 방역 철저히 신경 쓰시고요. 아쉬운 마음은 즐거운 게임으로 달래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주에도 이와 같은 유익한 소식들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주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